히브리서 11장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 10절까지 신약성경 365페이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 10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 믿음을 지키며 살아갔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입니다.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살아간 것이 아니라 저 하늘에 소망을 두고며 살아갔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내용 관찰 1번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약속의 땅으로 갈 때 무엇을 바랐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죠. 그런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상태에서 그는 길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읽은 이 8절 말씀을 보니 이렇게 나와 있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라고 말입니다. 이렇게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떻게 가야 될지 그런 모르는 상황에서 어떻게 움직일 수 있었을까요? 당시는 지금과는 달리 부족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가족과 고향을 떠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행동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순종해서, 말씀에 순종해서 그 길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10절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아브라함은 보이지 않았지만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질 영원한 성읍을 바라보았고 그 약속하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가 자신 있게 그 약속의 땅을 향해서 떠날 수 있었습니다. 2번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는 사람들이 무엇을 추구한다고 말합니까? 히브리서 저자는 지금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13절의 말씀을 언급하고 있죠. 이것은 곧 아브라함의 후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가야 될 약속의 땅, 즉 본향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역시 이 땅을 살았습니다. 그의 고향은 메소포타미아 지방이었지만 10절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진짜 고향, 진짜 본향은 이 땅이 아니라 하늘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읍이죠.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을 살지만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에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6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하늘에 있는 본향을 우리는 사모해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가 아닌 미래를 바라보는 삶이 필요합니다. 아브라함 역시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기로 결정한 것은 하늘의 성읍이 훨씬 더 크고 위대하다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 역시 이러해야 합니다. 잠시 있다가 떠나게 될 세상에 미련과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성읍을 바라보며 더 낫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 저자는 지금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 뒤에 영원한 성읍에 대한 이야기를 놓아둔 것입니다. 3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으로 불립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등장하는데 각 인물들을 소개할 때마다 서두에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렇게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을 수 있었던 것은 약속하신 언약하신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신뢰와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녀를 낳을 수 없는 그들이 힘을 얻은 것은 약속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삭을 바치는 행동 역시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실 것이라는 분명한 확신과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것이 18절과 19절입니다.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아브라함은 우리가 방금 읽은 이 18절 19절 말씀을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을 100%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분명한 믿음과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 믿음의 조상들은 두려움 없이 행동으로 옮길 수 있었죠. 이런 담대한 믿음과 신뢰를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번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믿음으로 순종했던 아브라함과 사라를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이들의 모습을 보면 배울 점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나 길을 떠난 아브라함, 불가능해 보였으나 힘을 얻어 자녀를 낳은 사라를 보며 저는 진짜 믿음이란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는 존경입니다. 과연 나라면 저 상황에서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행동할 수 있었을까? 목숨을 걸고 모든 것을 뒤로하고 길을 떠날 수 있었을까? 하나님 말씀보다 때로는 내 생각과 내 계획, 내 모든 것들을 더 의지하고 신뢰했던 저의 모습들을 떠올려 보게 됩니다. 이들의 모습, 믿음의 선배들의 모습을 통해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고 분명하게 붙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닌 하늘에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배움을 얻습니다. 주어질 성읍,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읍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어떠한 고난과 아픔, 어려움이 있어도 그들은 견디고 버틸 수 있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시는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했던 경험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이런 적용점들은 각 사람마다 분명하게 다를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경험들은 모두 다르겠죠. 본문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같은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질문을 보는 순간 곧장 노아가 생각났습니다. 온 세상에 죄악이 가득할 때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분명하게 명령하셨죠. 노아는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하나님 말씀에 따라 방주를 지었습니다. 노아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또 사람들은 얼마나 노아를 향해 비웃고 손가락질 했겠습니까? 하지만 성경을 아무리 살펴봐도 노아가 불평했다거나 싫어했다는 표현이 전혀 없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했던 노아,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했던 노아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도 노아에 대해서 말하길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아브라함처럼 혹은 노아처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걸으시는 여러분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5-1번입니다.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 삶을 살기 위해 오늘 어떤 믿음의 순종을 하겠습니까? 먼저 무엇보다 우리는 본향을 사모해야 합니다. 사모한다는 단어의 정의가 오른쪽 하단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언가를 얻기 위해 간절한 열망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과연 진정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본향을 사모하고 있는가라고 말입니다. 그것보다 혹은 내 직장, 내 가정, 내 자녀 손들을 더 위하고 거기에 더 마음이 뺏겨 있지는 않습니까? 진짜로 우리가 본향을 사모하기 위해서는 믿음의 선배들이 했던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지식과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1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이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우리에게 어떤 일들을 행하실 수 있는지 분명하게 깨달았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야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본향을 완전히 굳건히 붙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알아가시기에 힘쓰십시오. 또한 여러 양육과 훈련을 통해 우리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십시오. 그럴 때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고 우리가 더 나은 본향, 미래에 우리에게 주어질 성읍을 붙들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상이 아닌 본향에 소망을 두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며 믿음으로 순종하는 하루를 보내게 하소서. 세 번째, 다음 세대들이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만 쫓아가게 하옵소서. 이와 같은 공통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신 개인기도 제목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